영상통화로 진료를 본다꼬? 신통방통하네. 대구 남구가 지자체 최초로 취약계층 어르신 상대로 비대면 진료를 시작했습니다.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은 진료를 받고 싶어도 병원까지 가는 게 또 일이지요. 그래서 의사가 영상으로 진료를 보면 약도 지어가 결제까지 비대면으로 가능하게 했다 합니다. 대구 남구가 비대면 진료 시범 사업의 일환으로 솔닥 주식회사와 인프라 구축 사업 협약을 맺어가 가능한 일인데 디지털 기술이 적절히 이용돼가지고 의료 불균형이 어느 정도 해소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야, 저번에 딥페이크 기술 가지고 장난치던 을라들 보다가 이래 좋은 소식 들으니 기분이 억수로 죽이네. 안지랑 곱창골목, 앞산 카페거리 다들 유명한 거 아시지? 그런데 요새는 대구 대표 맛집 특화거리라 하는 그 명성을 잃을 위기에 처했다 합니다. 곱창 가격이 올라가 젊은이들이 발길이 끊겼고 덩달아 카페거리는 주차할 공간까지 충분하지 않으니까 더 이상 손님들이 찾지를 않는다 합니다. 이래가 안 된다 싶어가 남구 관계자 및 앞산 맛둘레길 상인회가 영남 이공대랑 상생축제도 열고 다음 달 21일에는 엑스코에서 앞산 맛둘레길 부스를 운영해서 쿠폰도 지급하고 적극 홍보할 예정이라 카이. 우리 대구 시민들 대구의 대표 맛둘레길 앞산거리의 명성을 다시 찾을 수 있도록 많이 힘써주이소.